착한 어린이는 일찍 자고 일찍 일어나야지.
나는 디자이너다. 성공에 대한 갈망과 창작의 고통으로 어제도 밤을 지새웠다. 어? 벌써 두 시네? 착한 어린이는 일찍 자고 일찍 일어나야 한다는 사회적 통념 때문에 밤까지 꺼질 줄 모르는 우리의 열정은 그저 미련과 민폐가 되었다. 우리는 밤에 작업을 할 때도, 밥을 먹을 때도, 휴식을 취할 때도 눈치를 봐야 한다. 업무에 집중을 하다 보면 어느새 해가 저물어 있다. 밤낮 없이 달려가는 우리는 새로운 이십일 세기를 이끌어갈 등불이다. 그 누가 올빼미라 손가락질하여도 끝까지 나아갈 것이다.
야, 아직 안 자나?
아, 아니 아빠, 그게 아니야.
빨리 좀 자라.
하, 이 정도의 역경에 쓰러지지 않을 것이다. 나는 대한민국을 이끌어갈 용감한 올빼미니까. 자, 오늘 소개드릴 건물은 대단하진 않지만 엄청난 것입니다. 이 건물은 디자이너, 프로듀서, 크리에이터, 아티스트 등 밤에 작업을 하는 사람들을 포함하여 간호사, 소방관, 승무원, 자영업자, 대학생까지 늦은 밤 활동하는 모두를 위한 건물입니다. 우선 이 건물은 생활 패턴에 따라 네 가지 타입의 주거 모듈이 있습니다. 오픈 층고를 활용하여 창의적 작업이 가능한 A타입, 쾌적한 사무공간으로 재택근무가 가능한 B타입, 야간 근무 후 완벽한 휴식을 할 수 있는 C타입, 직접 소통보다는 녹지를 공유하여 간접 소통을 할 수 있는 D타입, 그리고 그림과 같이 각 건물에 배치되어 있습니다. 붉은색으로 표시된 부분이 함께 사용하는 조리실입니다. 간단한 음식을 조리할 수 있게 전자레인지, 싱크대, 커피포트, 인덕션만 배치되어 있습니다. 건물 배치상 세 동 모두 충분한 일조량을 받고 타입에 따라 다른 공간에 햇빛이 들어갑니다. 그럼 이제 건물 내부로 들어가 보겠습니다. 주 출입구로 들어와 보면 쾌적한 내부 공간을 볼 수 있습니다. 일 층에는 경비실과 관리실을 비롯하여 편의점, 이십사 시 무인 카페가 있습니다. 그리고 계단 밑에 어두운 공간은 방음벽을 설치하여 낮에는 수면실로, 밤에는 음악 감상실로 이용할 수 있습니다. 이 공간의 모든 객실은 활기찬 홀을 바라보면서 작업을 할 수 있습니다. 물론 밤에도 말이죠. 이번에는 상부층으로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. 뒤쪽으로 보이는 공간이 커뮤니티 공간입니다. 모든 층에 엘레강스한 공유 주방이 배치되어 있습니다. 친구들이 오면 저 공간에서 근사한 음식을 대접하십시오.
공유 주방은 타인이 사용하고 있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스킵 플로어로 구성하여 여러분에게 선택권을 주었습니다. 주방 옆으로는 음식을 먹을 수 있는 테이블이 배치되어 있고 반대편에는 파티룸, 휴게실, 아이디어실, 도서관이 있습니다. 우리의 입면은 튼튼한 요새와도 같습니다. 한낮에도 깊은 숙면을 취할 수 있죠. 창문을 열게 되면 침실로 따사로운 햇살을 끌어들입니다. 반대편으로는 아까 설명드린 참새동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. 두 건물 사이에는 공원이 구성되어 있습니다. 앞에 보이는 네모난 계단은 스탠드로 사용하다가 물이 차게 되면 아이들의 놀이터가 되고 안쪽의 조경은 곧 인공섬이 됩니다. 저희는 혼자 사는 사람들의 로망을 생각했습니다. 반려동물과 함께 이곳에서 산책해 보십시오. 추가적으로 말씀드리자면 지하 이 층까지 주차장이 있으며 지하에는 헬스장과 대형 세탁실이 있습니다. 이 건물은 부산의 원도심에 위치해 있습니다. 맞은편에 소방서가 있고 가까운 거리에 부산역과 병원들이 있습니다. 지역 거주민 중 간호사와 승무원이 많다는 점을 알게 되었습니다. 늦은 밤 귀갓길을 밝힐 등대 같은 역할이 되겠습니다. 우리는 주변 건물이 밤에 사용하지 않는 공간들을 활용하여 중앙동의 어두운 밤거리를 밝힐 수 있는 첫걸음이 될 겁니다. 나아가 원도심의 활기를 찾고 이십일 세기의 새로운 주거 문화를 열어갈 것입니다. 우리의 밤은 당신의 낮보다 아름답다.